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도 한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 건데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놓은 거 오늘도 10초 드릴게요. 같이 문제 풀어보고 이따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작. 끝. 자, 그러면 지금 문장 구조 분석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주어가 city officials까지죠. 그 다음에 이어서 비동사 are 나오고요. 그 다음에 undecided 형용사가 보어 자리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장은 일단 완전한데 뒤를 한번 볼까요? 쭉 이어서 빈칸 뒤에 whether 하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오죠. 이거는 이제 명사절 접속사라는 거를 배우셨으면 아실 거고 우리 완소토익 재수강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혹시 헷갈리면 복습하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이 whether는 명사절 접속사로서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절을 이끌거나 아니면 그 절이 to부정사 형태로 압축이 된 거를 받아요. 그러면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로 명사절을 형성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whether부터 park까지는 명사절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명사 취급을 받는 거죠. 자, to allow developers to build an amusement park 이 구문도 to 부정사구인데 굉장히 길죠. 좀 쪼개보면 allow라는 동사의 성질이 오형식 동사 기능을 해요. 그쵸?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받을 수 있는 동사인데 to 부정사는 준동사기 때문에 동사적 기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얘가 동사였을 때 가지고 있던 목적어라던가 보어를 끌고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allow는 to 부정사, whether 뒤에 붙은 to 부정사지만 allow가 동사였을 때 갖고 있던 목적어랑 그 목적격 보어를 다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to 부정사 구가 되게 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해석을 할 때 developer들이 amusement park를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할지 아닐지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이 whether 절이. 굉장히 까다롭죠. 자, 어쨌든 지금 city officials are undecided 여기까지 문장이 완전한데 빈칸 이후에 또 명사 취급을 받는 명사절이 되게 길게 있다라는 건 이 절과 완전한 절과 뒤에 나오는 명사 취급을 받는 명사절을 잘 연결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걸 우리가 해결을 해야겠죠. 근데 사실은 요 문제는 이렇게까지 깊게 들어갈 필요가 없는 게 A, B, C, D 보기가 여러분 다 전치사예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A, B, C, D 보기 품사가 다 동일하면 결국 뭘로 해석한다? 아, 말해버렸네. <laughs> 뭘로 결정을 한다?
해석을 한다. 그죠? 그럼 이거는 결국 해석 문제긴 해요. 근데 제가 지금 깊게 얘기를 한 거는 요 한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문장 구조가 까다롭기 때문에 어떤 문법적인 부분들이 연계가 되어 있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좀 TMI로 설명을 길게 한 건데 일단 참고하시고, 그래서 어쨌든 이 내용은 요 전치사의 의미 중에 가장 적합한 거를 고르면 그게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방금 우리 해석을 해봤지만 이 공무원들은요, 아직 결정을 못했대요. 그러니까 지금 마음이 아직 확신이 안 선 거예요. 확신이 안 선 상태인데 뭐에 대한? 뒤에 나오는 명사절에 대한. 그럼 보면 developer들이, 그러니까 개발자들로 하여금 이 놀이공원을 지을 수 있게끔 할지 말지에 대해서 아직 결론을 못 내린 거겠죠. 그러면 여기 가장 적합한 거는 A. Because of 뭐뭐 때문에 아니죠. B. Out of 뭐뭐의 밖에, 뭐뭐 이외에 아니죠. Up to 뭐뭐까지. D. As to 뭐뭐에 관해. 그래서 요건 당연히 답이 D가 될 거예요. 근데 이제 맥락상 이 문장 구조를 잘 이해를 하셔가지고 흐름은 잘 파악했을 수 있으나 전치사, 지금 because of 빼고 BCD 전치사가 그렇게 막 뭐랄까 많이 볼 수 있는 전치사는 아니에요. 우리가 토익 공부를 하기 위해서 좀 전치사를 외우신 분들만 알 수 있는 그런 전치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외워야 돼요, 결론은. <laughs> 그런데 어쨌든 내가 이 전치사를 몰랐으면 풀 수가 없었던 그런 문제겠죠. 그래서 out of, up to, as to, 특히 up to랑 as to는 진짜 토익에 빈출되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외우셔야 되고, 여기서 뭐뭐에 관해를 그냥 about으로만 기억을 하고 계신 분들은 as to라던가 regarding 이런 특수한 전치사들은 꼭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답은 D고요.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제가 또 빠른 시일 내에 좋은 문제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